이제 본격적인 자치경찰제 시행을 앞두고 누구나 공감하고 납득할 수 있는 자치경찰위원회 위원 구성 인사가 이루어짐으로써 시민들로부터 신뢰받고 사랑받는 자치경찰이 탄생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경각심을 갖고 각별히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.
그러나 건립이 지연되고 있는 현실에서 광주광역시가 좀 더 적극적인 행정을 펼쳤으면 하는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면서 애초 계획대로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치유센터가 건립될 수 있도록 더욱더 많은 노력을 해주시기를 바라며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.
과거 한전 배구단 연고지 이전에 관련한 광주 시민 설문조사에서도 참여자의 칠십삼 점 삼 퍼센트가 반드시 유치해야 한다고 찬성할 정도로 시민들 또한 배구단이 유치되길 희망하고 있습니다.